솔직히 말해서 일 분은 못 넘겨요.
오 년 동안 한 것 시간 다 합쳐봐도 한 시간 안 되겠네, 그러면. 한 시간 되겠나? 아니.
지금 홍대 어떻게 가요?
뉴진스 하이프 보이요. 싸 기네 기네 하이프 보이. 뉴진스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아, 뉴진스 빌보드 갔다고 안 좋아하면 안 돼요. 빌보드 일 위로 일어나야 됩니다. 싸 아, 죄송합니다. 네, 어, 저, 야, 빨리 야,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야, 여기, 여기 연우 장군 일어나. 아, 여기 아, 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아, 무인에서 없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네. 올해 바라는 일 있어요?
가족들 건강.
가족들 건강, 가족들 건강하게 일어나! 이제 건강할 겁니다. 네, 올해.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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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혹시 여기 손님이 좀 어때요, 요즘에? 네.
일어나야 될 시간이죠.
올, 올해 좀 일어나야 됩니까?
일어나야 돼.
손 한번 잡으시고요. 네, 손 한번 잡으시고. 자, 오픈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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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유튜브로 요거, 빡구형 채널. 빡구형 구독, 예, 한번. 네.
네, 나중에 한번 검색해볼게요.
아, 귀찮 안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약국은 어떤 것 같아요, 요즘에?
약국 요즘 한가하죠.
약국도 잘 되게 한번 기운 한번 드릴까요?
다음. <laughs> 제가 남의 약국이라 가지고 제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
아, 아 남의 거니까 굳이 일어날 필요 없다.
아니 아니요.
남의 거니까 약국이 절대로 상관없다.
주인 약사님이 팬일지 아닐지 제가 모르잖아요.
아, 그렇지. 아, 또 그렇지. 어, 말주변이 거의 한동훈 검사인데. <laughs> 거의, 거의. 아, 일단은 오늘 일어나를 전수해줄 이분이 많은 분들 일어나게 해줘야 됩니다. 아, 저 보이죠? 닥터 조물주. 자, 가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분을 내가 이렇게 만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솔직히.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도 어, 요분을 많이 좀 불러달라고 한번 만나서 제대로 한번 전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저 솔직히 처음 봐요, 저도 이분. 아, 꽈추!
어, 아유, 아유, 빡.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진짜 빛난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꽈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머리가 진짜 발랐어요, 머리.
아, 저 아니요, 아니 약간 그 아,
어, 감촉이 너무 좋아, 진짜. 만져봤어요, 이거. 어, 너무 좋아, 아, 진짜.
안 만져보세요, 안 만져보세요.
와, 너무 신기해.
석, 석천이 형 머리를 안 만져봤어요?
이거는 내가 약간 만지기 좀. 이쪽은 잘못 건드리면 내가 좆될 수 있잖아, 진짜.
아, 촉감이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어, 너무 괜찮아, 근데.
약간 귀두 느낌 나나요? 여기서 연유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제가 많이 봤어요.
예, 저거는 제 거 아닙니다.
많이 나왔어요.
저는 진짜 버린 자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많이 나와서 네.
저는 양자고 얘가 내 자식이에요.
네. 저희 그 채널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구독자분들이 많이 원합니다.
네.
고개 숙인 남자들을 일어나게 만들어야 된다.
아, 일어나. 옛날에 그 유행어.
네네. 네, 요거를 제가 전수해주러 왔어요, 솔직히.
그렇죠. 아, 일어나. 아.
네, 저는 헤어 메이크업 한다 그래갖고 어 무슨 그 연극 하시냐고 너무 오래 걸려서.
아니야, 그게, 그게 아니고 아홉 시에 또 뭐 하나 또 찍는 게 있어가지고.
네. 아, 많이 찍으시네.
저 근데 일곱 시 맞지 않나요? 제가 좀 늦었나요, 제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딱 좋습니다.
서비스 하나 해드릴까, 뭐.
아니야.
원하시면 하나 해드릴게요.
아니, 오늘은 제가 질문하는 게 제가 뭐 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들이 궁금한 거.
그렇죠, 그렇죠. 구독자 핑계 대면서 본인이 궁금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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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 세 명 맞네, 세 명.
아, 솔직히 얘도 궁금한 거 있대요.
이, 그러니까.
얘가 약간 캐걸이래요.
아, 쾌걸?
캐걸, 캐걸, 캐걸주루.
쾌걸이 뭐지? 아.
아, 근데 지금 심각하다고 자기 아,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고민이 많다고.
아, 진짜 그래요. 아, 예. 아, 근데 그 말 할 때 반박을 못 하네요, 근데.
아 진짜요, 진짜.
아니 진짜 진짜 심하대.
아, 진짜예요, 그게.
예.
진짜로요. 저 한번
심하대 진짜.
캐걸조로 이렇게 제트 빡 전기 순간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요.
빠박.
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
근데 이게 얼마나 시간이 얼마나 짧냐 기냐에 따라 틀리거든.
얼마니? 얼마니?
아니, 이거 늘 그랬는지 그만 말해보세요.
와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일 분은 못 넘겨요. 또 일 분도 그렇고 삼십 초 못 넘기고.
일 분을 못 넘긴다고?
아니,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
조루 맞아 이렇게.
오늘 촬영 얘 때문에 온 거예요. <laughs>
<laughs>
제가 오 년이나 만났는데.
오 년 동안 한 것 시간 다 합쳐봐도 한 시간 안 되겠네, 가만. 한 시간 안 되겠다. 한 시간 되겠나? 아니.
수술 돼요?
뭐 배부신경 차단 같은 걸 하죠.
아, 아.
너무 심한 분들은 그런 차단 실제로도 하긴 해야 돼요.
그럼 그 발기는 잘 되는 건가?
발기도 너무 안 좋은 사람이면 질환에서 왔다 갔다 거리면서 발기가 죽으려고 하면 또 그 자극으로 살아나야 되는데, 발기가 안 좋은 분들은 뭐야 이 감각도 없고 어디다 내 쑤시는지도 모르겠고 약간 허공에다 약간 이상한 느낌 들잖아.
네네네네.
그러면 아, 전문 용어가 안 나왔네. 내가 쑤신다 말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 어, 야, 예, 전문 용어. 아, 우리는 솔직히 말해서 허공 <laughs> 얘기 많이 하거든요, 옛날에.
나 그거 그렇게도 말 안 했잖아 그래도.
허공 그 얘기하려고 그랬잖아요, 솔직히.
아니 근데 그래도 아 근데 쑤시다가 더 약간 안 좋아 보이는 느낌이요.
아, 어차피 삐처리 다 나가니까. 네?
아니
아, 이게 제가 예전에 그 아는 동료들 중에 보면은요, 아는 치과 의사분이 있는데 치과 할 때 마취제가 있단 말이에요.
아니 그거
그거를 이렇게 하기 전에 바르면은 바르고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마, 말 맞아 맞아요. 그것도 그게 그것도 의료 치료 방법 중 하나예요. 이렇게 우리 칙칙이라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걸 발랐는데 그 여자친구가 그 어,
입이 어, 어, 어.
어, 엄마 뭐, 뭐, 엄마 무슨 맛이야, 뭐.
아니 근데 그건 약간
아니, 꽈추형님 알잖아요. 아니까 본인이 그 입으로 얘기한 거잖아요.
많은데 보통 이게 바르고 난 다음에 닦고 난 다음에 하고 그렇게 하면 그거 여자들이 이렇게 흡수돼가 할 만큼 양이 안 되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남자 같은 경우는 닦으면 이게 효과가 없어질 거라 생각하고 안 닦은 거지.
이렇게. 아니 아니. 음.
안 닦은 상태에서 사랑을 나누다 보니까.
그렇죠. 질도 약간 먹먹해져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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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것도 있어요? 그걸 몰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그, 그 떡칠해가지고 입은 안 들어갔는데 이제 거기만 들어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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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그러면 여자도 갑자기 안에 약발이 돌면 씨발 뭐지 하면서 그런 그런 경우는 있어요.
아, 감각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런 경우.
아, 그래요?
왜냐하면 남자들도 이거 바르고 하면 좀 민망하니까, 아니 여자친구 또 혹시 입 돌아가면 안 되니까 여기다 바로 들이댔는데 여기 감각이 떨어져가지고 자, 자기 뭐야 하면서 저, 언제 들어왔어 이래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그럼 둘 다 감각이 없는 상태에서 관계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 있어요. 어. <laughs> 굳이 왜 하지 그러면. <laughs> 굳이 왜 하지? 아니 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근데 그나마 조루가 낫지 지루는 답도 없고 솔직하게.
원래 음. 오랜만에 만나서 처음 하는 경우에는 이 핑계 댈 수 있잖아. 미안해, 내가 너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음 오랜만에 하다.
근데 그게 진짜 맞는 얘기예요. 오랜만에 하면은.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런 게 있잖아. 만약에 그 결혼하셨어요 근데 못한 거야 안 한 거야?
예. 저는 결혼 안 했죠.
결혼하셨어요?
저는 했죠 당연히.
아, 그 언제 했어요?
언제예요?
얘기도 안 하고 결혼해.
그러니까 왜 안 오셨어요 그때?
아, 저 그래.
아씨, 왜 안 오셨어요?
아, 얘기를 안 했으니까 그렇죠. <laughs> 얘기를 안 했으니까.
남자들은 그런 게 있죠. 봐봐, 이 경험이 있을 거예요. 우리 젊을 때 여자친구인데 오늘 만나게 된 거야. 오늘 또 술, 술도 한잔하고 분위기 좋으면 또 갈 것 같아 느낌이.
응. 네.
그러면 아침부터 우리는 일이 안 되고 막 한, 아, 오늘 씨, 오늘, 오늘 옆으로 죽일까 막 뒤로 할까 막 앞으로 할까.
그렇죠.
아니 솔직히 생각하잖아 이렇게. 아니, 솔직히 생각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자, 자기가 봤던 영상들 다 떠올리면서, 그렇죠.
다 생각해보고 아 오늘 여, 여기 가서 뭘 하고 뭘 하고 계속 그 생각만 하는 하루 종일.
사이드 후리킥으로 갈까? 그렇죠. 예.
그러면 딱 여자친구 만나서 이미 모텔에 들어가는 순간 자기는 흥분이 그러니까 기승전까지 올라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올라가 올라가 있죠. 올라가 있죠.
여자는 약간 달라. 여자는 그때부터 약간 약간 긴장하고 흥분해야 되는데 남자는 이미 이렇게 된 상태니까 바지 벗다가 그냥 흘려버리고.
그렇죠. 아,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심한 친구들은 나오고 더 심한 거죠.
쿠퍼 얘기 나오고, 예, 맞아, 아,
그래서 제가 농담이지만 갑자기 그냥 순간적으로 할 것처럼 안 하다 갑자기 하면 오히려 또 이전에 전이 상황이 이제 많이 줄어들어 있으니까 좋아질 수도 있는데 뭐 새로운 상대라든가 첫 경험이라든가 그러면 얼마나 궁금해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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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저 옷 입은 몸 안에 내 여자친구 몸매가 어떨까 막 긴장이 돼가지고.
네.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딱 자기 기대 이상이야. 만약에 죽는 거잖아. 이제 까잖아.
아, 요런 것들 꽈추형 차 못 타는지.
차 저 카니발 타고 다녀요.
어, 그래요?
예.
지금 수입이 그래도 좀 많이.
아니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카니발이 제일 편하고 지금 뭐 어디 촬영장 다닐 때 그 보면 그런 게 있거든. 두 편 찍을 때는 차 옷 두 벌 세 벌 들고 오라 이러면 그거 내가 어떻게 들고 다녀 내가.
어, 어. 하, 지금 촬영 고정으로 하는 게 몇 개나 돼요?
아니 지금은 이제 고정 많이 끝나서 라디오랑 다른 유튜브 촬영 고정만 두 개에서 네 개만 하는데 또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게 계속 찍으려 계속 들어오고 있고 뭐 미팅에서 아 이거는 내랑 결이 안 맞는 것 같아 이러면 내가 안 나가는 것도 있고 어 이거 재밌겠다 싶으면 찍고 찍고 하는 그렇게 하는 거죠.
네네네. 계속 계속 연락이 많이 들어. 아, 어, 이거 꽈추형 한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거 이제 일 년 조금 안 됐죠. 이제. 그전에는 어떤 거였냐면 제가 이제 페이닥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월급 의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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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월급 의사 고용된 의사. 아까 아, 부원장 없어요 그렇게 말했듯이 월급은 한계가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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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어, 어.
한계가. 뭐 그래도 제가 이전에 있을 때 그래도 그 원장이 대우를 잘해줘가지고 그래도 월급은 다른 원장의 한 세 배 정도 됐어요.
음,
세 배. 거의.
어, 월급은.
그러니까 이, 이, 그 원장님 보면 안 되는 거죠.
아, 그죠.
빡 걸 거 아니에요. 별로 인기 없는 채널이죠 이거.
네. 네?
별로 인기 없는 채널이죠. 아 그 원장 보면 안 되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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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연배가 어떻게 되셨어요?
아니 아니. <laughs> 아 자기보다 많아 그래도.
아, 그래, 제 나이 알고 있어요?
칠십육 년 칠 년 아니에요 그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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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보다 그 자기보다 조금 더 많아.
어, 예.
조금 더.
아, 그럼 형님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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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아, 나, 나보다 어리면은, 아, 젓가락 말식이 달라 그랬는데.
아
수술은 어떤 수술 많이 해요?
네네.
보통 확대 수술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기능 좋은 친구들은 확대 수술이고 방금 조루 같은 경우도 뭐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할 거고 나이가 조금 있는 분들은 그러니까 안 되는 분들 마음은 청춘인데 꽈추는 이미 늙은 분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우리 성욕이랑 꽈추 힘이랑 똑같이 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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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가다가 얘는 떨어지잖아, 계속 나이가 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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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얘는 또, 또 타이밍 좋으면 또 올라가거든, 막 이렇게.
어, 어, 그렇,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고 돈이 생기면 또 올라갈 수가 있어. 와, 씨, 이게 졸라 갭이 커지면 미치는 거잖아.
아, 예, 예.
그런 분들은 안 되는 꽈추 이제 세우는 수술이 있어요. 또 기구 넣어서 이렇게 세우는 기술이 있어요.
아, 세우는 게 돼요, 그게. 뭐 콜라겐 이런 거 넣나요?
콜라겐이 아니고 이게 기구가 있어요. 기구. 우리 세조각 팽창형이라 해서 이 불알이 밑에 펌프 넣어가지고 빽빽빽빽 하면 우리 옛날에 옛날 어릴 때 어릴 때 이렇게 이렇게 뻑뻑 하면 말 달리는 게 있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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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기구, 기구를 넣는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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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그런 것처럼 불알에 넣어가지고 하면 펴 해가지고 물이 차가지고 이렇게 꽈추가 팍 서는 거죠, 이렇게.
아, 그, 올라와요? 어. 아, 확대 수술 같은 거 이런 거 하면은 어, 이것도 물어본 건데 그 여성분들이 볼 때 질문 있어, 진짜 있다, 있다고 질문, 질문 있다고.
네네네. 네네. 지, 질, 아, 질문이 없는데? 아, 질문 없는데? 아니 없는데 그게 아니 아니.
내가 궁금한 게 아니라 형님, 내가 궁금한 게 아니라 질문 있다고.
아,
확대 수술하는데 잠깐만 어디 있지 질문?
아, 아,
<laughs> 어, 확대 수술하면은 그 상대방 여자 아, 아니, 아냐고 그거를 알아요?
예. 상대방 아냐고 알죠 그런 거. 그거는.
평소에 만나다가
근데 이렇게 불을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자세히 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어,
그냥 불 끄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물고 빨다가 퉁치잖아요, 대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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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모를 수는 있죠, 처음에는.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예.
근데 눈으로 보고 그러면 어 뭐야 이게 약간 내가 보던 자연산이 아닌데 이렇게 느낌을 오죠, 약간.
그럼 그분도 이걸 많이 봤다는 얘기네, 자연사는.
근데 이게 여자들이 그 딜레마가 오는 거지. 아, 씨, 여기서 아는 체하면 와, 씨.
맞아. 어, 이거 수술했네 그러면 너 이걸 어떻게 알아?
그렇지, 그래도 그래도 얼마 전에 그런 친구 있었어.
약간 진짜.
내가 누가 봐도 티가 나, 내가 봐도 씨발 그 저기서 한 오십 년밖에 봐도 티가 나는데 자기도 말했대.
어,
아, 내 수술했는데 졸라 뭐 잘 됐지 뭐 어땠지 이렇게 자랑해.
어,
여자친구가 일부러 좀 오버한 거지.
어, 뭐라고?
졸라 순진한 척 하면서 어, 난 잘 모르겠는데 하면서 그러니까 그게 더 의심산 거지. 아니 이쯤 되면 여기서 아는 척 해줘야 되는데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어, 다 그렇게 생긴 거 아니냐니까 이것 봐라 하면서 씨발 이거 연기가 어설펐던 거지.
아, 그치. 너무, 어, 그치, 그치.
약간 상당히.
그 좋은 말 있어요. 옛날 김작가지 않은 풍자시에서 자지는 조지요, 보지는 만지라. 스스로 아는 자는 먼저 알 것이요, 남의 도움을 받아서 아는 자는 늦게 알 것이다. 들어본 적 있어요, 이 말이요?
처음 들어봤네. 아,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있다니까요.
진짜로요.
막 한자로 자지, 자 스스로 자, 조지요, 일찍 조, 보, 보지는 남의 도움을 받아서 아는 자, 알지.
어, 어. 음. 어. 근데 이렇게 글싸지만 결국에는 방송에서 쓸 수 있냐 못 쓰냐 못 쓰는 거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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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꽈추라고 해.
아니 개, 개콘에서 쓸 수 있겠어 이런 거.
어, 요거 다른 데서도 많이 얘기했나요? 꽈추형 아침에 일어나면 몇 센치인지.
아, 저, 제 거요.
요거 다른 데서 이런 얘기 많이 했어요.
아 근데 몇 센치가 아니고 아침에 잘 때마다 자를 재요 이렇게.
일어나면, 네, 일어나, 일어나면 보통.
아, 아, 잠, 아, 아, 또 휴대폰 찾지, 아, 자 찾아가지고 그렇게 합니까? 아니 그렇게 해 진짜. 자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겉만 봐서도 이 사람 꽈추가 어떤지 알 수 있어요?
아니 근데 그 백 퍼센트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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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딱 보면 느낌은 오죠 이렇게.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딱 오버를 하잖아 이제. 타이슨 전성기 때 모르는 사람이 싸움 잘해 물어보면 타이슨 뭐라고 해서 그냥 우, 웃을 거 아니야 그냥.
예.
내가 막, 막 깔쭉 때려 대면 아 이러지 마세요.
그렇지.
아 하지 마세요.
그렇지. 아.
그러고 한 대 툭 쳐도 그냥 아 그만하세요. 여기 이럴 거 아니에요. 그 새 못 참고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본인이 뭐가 찔린다는 거지. 이게 빨리 그걸 드러내기 전에.
야.
옛날에 그런 경우 있었단 말이에요. 연예인들하고 이렇게 방송을 있는데 저분은 꽈상 몇 점입니까? 라니까 내가 장난친다 십 점 만점에 오 점이라고 이야기하고 막 웃고 막 내가 씨발 왜 오 점인다고 막 놀다가 아 근데 이거는 재밌게 하려고 이제 방송 이렇게 찍었는데 근데 카메라 꺼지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시작할 때 아 그러면 여기서 저 사람만 보지 말고 우리 전부 다 꽈상 다 평가하자 했을 때 갑자기 한 명이 어두움을 지면서 갑자기 진짜 꺼내볼 것도 아닌데 아 근데 이 꽈추 얘기 그만하고 그냥 다른 얘기로 넘어갑시다.
어. 어. 아, 짜증나지. 남자 자존, 자존심 있는데, 그치? 예, 짜증나지. 아, 그쵸. 예. 어. 어, 어. 어, 어.
바꾸는 거야 급하게. 근데 내가 그걸 계속 보고 있었거든. 딱 보면 딱 그런 친구는 좋을 리가 없지 당연히.
그치?
무사 잘 자랄게.
그 보기에는 셋 중에는 제가 그래도 제일 좋아 보이죠. 겉모습만 봤을 때는.
어, 제일 좋아 보여 진짜.
아, 이제 족밥들아 이 새끼들아. 아유. <laughs> 야 그냥.
겨우 세 명 중에서 일 등했군요.
<laughs>
여자분들이 저한테 뭘 물어보냐면 그 꽈추 어떻게 하면 큰 사람인지 알려달라고.
어.
자기들이 뭐 소개팅이나 미팅 났을 때도 그걸 보고 맞추겠다고. 그런 게 없을 뿐더러 정확한 게 없을 뿐더러 알려주면 안 되죠 당연히.
어.
그러면 딱 그거 보고 평가해가지고 남자 안 만나고 만나고 만약 그게 정확한 게 있다 그럼 알고 싶죠 솔직하게. 아 씨발 뭐야 대답 졸라 빨리 나왔어.
크게 하려는 거는 요즘에 어떤 기술들이 있어요?
이 처음에 와꾸를 딱 잡기 위해서는 수술, 진피 수술이 제일 좋죠 일단은.
네. 진피, 진피가?
남, 그러니까 워낙 사이즈가 좋고 좋아 그러면 필러라든가 다른 거로도 이게 뭐 첫 번째로 선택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좀 작고 좀 뭐가 와꾸 안 나와 그러면 일단은 진피를 하나 먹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부수적으로 이렇게 필러라든가 다른 걸 채우는 걸 이제 추천드리죠.
음. 근데 좀 작다 그러면. 어. 어. 들어보라. 어. 처음에 진피로 하다가 이걸로 몇 개월 생활하다가 이제 일 년 하다가 좀 더.
몇 개월이 아니고 한 일 년, 이 년, 몇 년 하다가 좀 약간 생착이 되어가지고 좀 줄어들어 보인다 그러면 좀 욕심 생기잖아 사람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이제 필러 같은 거 넣어가지고 또 떡대 키우면 되게 나는 최선의 방법이죠 그게.
어, 어. 진피는 얼마예요?
진피 카메라 얼마짜리? 제일 비싼 게 얼마예요?
어, 어디 살 뜯는 거예요? 어디 살?
아니 진피는 그 맞는 제품이 제품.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들 있잖아요 보면.
어, 그건, 그건 얼마예요?
그런 게서 기증한 부분에서 기증한 분들 피를 떼우는 거야, 살 떼우는 거죠.
아, 아, 그거는 몇, 몇 개, 예, 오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가격을요?
가격을?
아니 그냥 수술비 자체는 한 오륙백 정도 하죠.
네. 아, 비싸구나.
이렇게 해야지.
<laughs> 비싸.
보통 일하면 연예인 디씨 해달라 막 이렇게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저는 안 해주죠 당연히.
아니야. 어, 많이 올랐구나.
많이 올랐구나. 어, 야 많이 올랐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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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우리 어, 알겠습니다.
아, 친구가 전혀 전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꽈추 형님이 피곤한데도 이렇게 어, 해주시는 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인정해. 아니야, 아니죠 이게.
예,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항상 끝날 때마다 어, 마지막에 이제 일어나를 하는데 오늘은 꽈추 형 님한테 어, 일어나 전수해줘야 돼갖고 여기 오시는 분 고개 숙인 남자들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솔직히 구독자들도 그렇고 시청자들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고개 숙인 남자들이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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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 잠깐 일어난 것 같은데요?
아직 평상시인데.
<laughs> 어, 잠깐만.
아직 평상시인데.
어, 왜?
아직 만져봐봐.
일어나.
아니 평상시인데 이거.
뭘 헛둘 서이 넛 진짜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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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 진짜 진짜야.